자, 농도에서 유형 18번. 자, 얘들 예전에 이거 내가 설명을 한번 해줬었는데 농도 문제 나오면 내가 뭐 그리라 그랬어요?
비커.
네, 비커 그리라고 했어. 그죠? 비커를 그려서 맨 위에다가 뭘 쓰라 그랬지? 농도를 쓰라 그랬어요. 일단 농도의 단위는 뭐예요? 퍼센트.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뭘 써야 되냐면 소금의 양을 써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맨 아래에다가 뭘 써야 돼? 소금물의 양을 써야 됩니다. 됐죠? 이거까지. 자, 그러면 예를 들어볼게요. 자, 소금물 100g이고요. 그 다음에 농도가 X%래요. 알겠죠? 이런 소금물이 있대. 그러면 뭘 그리라고? 비커를 그리세요. 자, 맨 위에다가 뭘 써야 돼? X 퍼센트까지 쓰세요, 일단. 알겠죠? 지금 여기서 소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그럼 뭐가 나와 있어? 소금물이 나와 있지, 그치? 그럼 소금물 몇 그램, 얘들아? 100g이야. 됐죠? 아, 이거 200으로 바꾸자. 200이야. 근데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200g이야. 됐지? 외웠을까, 과연 너네가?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해요?
100분의
100분의 농도 곱하기, 수환이 잘하네. 뭐라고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야. 그러면 농도가 얼마라고 얘들아? X. 농도 X. 소금물이 얼마야? 200이야. 약분되죠? 그럼 얼마야? 2x g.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알겠지? 응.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소금 어떻게 구한다고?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자, 예를 해보자. 자, 빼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겠다. 6%의 소금물 450g이 있다. 뭘 그리라고?
비커.
비커요. 여기서 비커 몇 개 그려? 하나 그려야 되지. 그 다음에 이 소금물에서 몇 그램의 물을 증발시켰대요. 일단 증발은 어떻게 되는 거야? 물이 기체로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물이 증발되면 물을 더 해주는 거야? 빼주는 거야? 빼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냥 빼기를 그냥 그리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뭐가 됐대? 최종적으로 9%의 소금물이 됐대. 얘들아, 소금물에서 농도가 지나면 지날수록 짜요? 싱거워요?
짜요. 그죠? 그럼 봐보자. 당연하지. 6%의 소금물에서 물을 증발시켰대요. 그러니까 6%보다 조금 더 진한 9%가 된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얘들 여기 비커를 하나 그리자. 맨 위에 뭘 써야 돼? 6%요. 맨 아래에 뭘 써요? 450g. 이거 이해되지? 됐어요? 증발은 더하는 거라고 빼라고? 빼는 거. 얘들 그러면 증발할 때 물이 증발하잖아. 소금이 증발하진 않잖아요. 그럼 물은 어디다 써야 돼요? 농도, 소금의 양, 소금물의 양 어디다 써야 돼요? 물은? 소금 물이죠. 소금물 어떻게 만들어 얘들아?
소금이랑 물.
소금에 물 합쳐서, 그치? 그러니까 빼기 누구로 해줘야 돼? 이거 알아 몰라? 모르지. 몇 그램 증발시켰는지 모르지, 그치? 그러니까 xg이죠. 그러니까 소금물에다가 여기다가 x를 써주면 돼요. 됐죠? 그래서 몇 퍼센트가 만들어졌다고 얘들아? 9%가 만들어졌어. 얘들아 여기 소금물의 양 알아볼라? 알죠? 얘들아 여기서 150이다? 150g 증발시켰다? 그럼 몇 그램 남아요? 300g. 그럼 여기는 뭐라고 써야 돼? 450 마이너스 x야. 됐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방정식을 세우는 거거든? 얘들아, 여기서 소금 있죠? 농도가 있다라는 건 소금이 있다라는 소리예요. 알겠지? 자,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한다고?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자, 그럼 이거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해? 100분의 6 곱하기 450이야. 이해됐어? 여기에 소금 있어 없어? 고민할 게 있어요? 소금이 있어 없어? 없어요. 당연하죠. 물 증발시키는 소금이 왜 있어? 너네 나은이 짰어? 방금 물 먹었을 때? 아니잖아, 그치? 소금은 증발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 냅두고요. 여기 등호 있지, 얘들아. 그거는 일단 여기 당연히 소금이 있죠. 왜 소금이 있어요, 여기선? 농도가 있어서요. 알겠죠? 자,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한다고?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그럼 얘 어떻게 써야 돼? 100분의 얼마? 9 곱하기 소금물의 양 얼마? 450 마이너스 x로 풀어야 되죠. 됐어? 자, 이거를 풀 때 얘들아 이렇게 방정식을 바로 세우는 것도 좋지만 일단 비커로 정리를 해서 풀어요. 알겠지? 이런 습관을 좀 많이 만들어 놓으면 이 농도 문제가 어렵지가 않아요. 그림으로 너네가 만들어 놓으면 별로 어렵지 않아, 방정식 세울 때. 알겠지? 그러면 얘들아 이거 분모에 각각 몇이 있어? 분모에? 100이 있죠? 그럼 양면에 몇 곱해서 풀어요? 100이요. 약분하지 마세요 지금. 알겠죠? 양면에 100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제 이게 더 쉽죠? 자, 맨 처음에 뭘 그려야 된다고 얘들아? 비커요. 비커요. 자, 그러면 비커를 먼저 그리세요. 얘들아 그려. 여기 976번 밑에 얘들아 공간이 좀 있잖아요. 일단은 잠깐만 유형 18번 위에다가 요거를 적으세요. 요거 유형 18번 위에다가 비커 하나 그리고 농도 퍼센트 소금의 양 소금물의 양을 먼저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푸세요. 비커를 그려서 푸세요. 자, 얘들아, 요거 x값 얼마 나와요? 150 나오지. 그치? 그 다음에 980번. 자, 얘도 안 넘겨도 돼요. 980번. 얘도 마찬가지로 농도니까 뭘 그려야 돼? 비커를 그려야 돼요. 자, 이거 지울게요. 자, 10%의 소금을 400g과 16%의 소금물을 섞어서 14%의 소금물을 만들었다. 이때 16%의 소금물의 양을 구하래요. 그럼 얘들아, 얘를 뭘로 놔야 돼? X라고 놔야겠죠. 그치? 어. 자, 얘들아, 이거 비커 몇 개 그려야 될 것 같아? 이 문제를 봤었을 때? 두 개요? 세 개요. 10% 거, 16% 거, 14% 거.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비커 만들자. 비커 하나 만들고. 자, 맨 위에다가 뭘 써야 돼요? 10%. 옳지. 그 다음에 400g 어디다 써? 맨 아래에다가. 옳지. 그 다음에 얘들아, 섞었으니까 더해야 돼, 빼야 돼? 더해야 돼요. 잘했어요. 아, 수원이가 잘하네. 자, 16, 여기 맨 위에 뭘 써요? 16%, 그치? 얘들아, 여기 알아, 몰라? 모르지. 이거 구하는 거지. 이거 뭘로 놔요? X라고 놔요. 그랬더니 얼마가 됐대요? 14%, 그치? 얘들아, 그럼 여기는 소금물 몇 그램이야?
400 플러스.
오, good. 400 플러스 X야. 됐어? 방정식은요, 대부분 소금의 양으로 세워요. 알겠죠? 자, 여기서 소금의 양 구하자. 어떻게 구해야 돼? 100분의 농도 얼마? 10 곱하기 400이야. 여기 더하기죠. 그럼 그냥 더하기 써준 거야. 여기 얼마, 얘들아? 100분의 16 곱하기 얼마? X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요. 알겠지? 그거는 여기 얼마, 얘들아? 100분의 14 괄호 열고 400 플러스 X요.
14.
자, 약분하지 마시고요. 다 분모가 뭐야? 100이지. 이래 여기서 너네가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조금 곤란해지거든? 그러니까 농도 문제 나왔을 때는 거의 대부분 분모가 100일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약분하지 마세요. 그럼 양변을 몇을 곱하면 돼? 100이에요. 그럼 이 분모가 다 어떻게 돼? 사라지겠죠? 이게 훨씬 더 쉬워요. 알겠지? 맨 처음에 뭐 그려야 된다? 비커. 그리고 방정식은 누구의 양으로 세워야 돼? 소금의 양이에요. 알겠죠? 해보세요.
연주 풀었어? 안 풀었어? 어. 얘들아, 이거 정답 몇 번 나와야, 아니, 몇 그램 나와야 돼요? 800g 나와야 돼요. 아, 다음에 뒤로 가서, 자, 984번. 얘들아, 이제 농도 끝났어요. 자, 얘들아, 이거 시계 문제인데 예전에 1학년 2학기 때 프리뷰에서 했던 거 알려줬을 텐데. 그죠? 아, 우리가 뭐 했었냐면, XC Y분? 이거 시침각도 기억나니? 옳지. 어, 뭐예요? 30x 플러스 0.5 y죠. 그 다음에 분침은요? 아, 6y지. 근데 봐봐. 5시에서 6시 사이에 시계의 분침과 시침이 일치하는 시각이래요. 일단 원래 시계는 시침이 12시에 가 있고 분침도 12시에 가 있지, 그지? 그러면 5시에서 6시 사이면 시간은 정해졌죠. 몇 시야, 확실히?
5시죠. 5시와 6시 사이면 5시 몇 분이죠? 이해됐어? 어. 그러면 얘는 5시 네모분 이렇게 쓸 수 있죠. 분은 모르니까. 그죠? 자, 근데 분침과 시침이 일치한대요. 일단 분침과 시침을, 아니 어쨌든 얘네들이 이렇게 갈 거잖아. 분침도 이만큼 가고 시침도 이만큼 가야 돼요. 그러면 각도가 어때야 돼? 둘이? 똑같아야 되죠. 그치? 그럼 여기서 대입하면 돼. X 대신에 뭘 집어넣어? 5. Y 대신에 뭘 집어넣어? 네모요. 알겠죠? 그럼 시침의 각도는 어떻게 구해야 돼, 얘들아? 30 곱하기 X 대신에 뭐 집어넣어야 된다고? 5 더하기 0.5 네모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됐죠? 어. 그거랑 뭐랑 똑같아요? 6 네모랑 똑같아야 돼요. 됐지? 이거 풀 수 있어 없어? 있죠? 얘 일로 이항시키면 되잖아. 그치? 이렇게 분수가 나올 거예요. 알죠? 해보세요. 얘들아, 이걸 먼저 써야 될 것 같아. XC Y분. 이거 너는 다 까먹었던 것 같아. 자, 얘들아, 요거 X 아니 네모값 얼마 나왔어? 11분의 300 나왔지? 그럼 정답은 몇 번이에요? 5번이죠. 그 다음에 987번. 자, 얘들아, 요거는 규칙을 찾아야 되거든요. 이런 거 좋아하는 애들도 되게 있는데 규칙 찾는 거. 자, 보자. 자, 얘들아, 1단계에서 바둑돌이 몇 개 있어? 한 개 있죠. 아, 여기다 쓸까? 1단계 한 개. 자, 그 다음에 2단계에서는요. 2단계에서는 몇 개예요? 5개죠, 그치? 근데 얘들아 봐봐. 얘는 변함이 없지. 얘를 냅두고 몇 개를 더했어? 4개죠. 그러니까 1 플러스 4라고 할 수 있죠. 이해됐어? 아, 그 다음에 3단계에서는요.
1 플러스
봐봐. 어, 옳지, 옳지. 얘들 요게 여기 있잖아요. 그럼 2단계 거에다가 더하기 얼마 하면 돼요? 4 하면 되지, 그치? 그럼 1 플러스 4 더하기 4예요. 그치? 그러면 규칙이 보이죠?
네.
자, 얘들아, 그럼 4단계는 뭘까?
1 플러스 4 플러스
1 플러스 4 플러스 4 플러스 4야. 됐어?
네.
자, 5단계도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죠. 어떻게 써요? 1 플러스 4 플러스 4 플러스 4 플러스 4죠. 돼요?
네.
얘들 이거 4를 몇 번 더했어?
네 번.
얘는 4를 몇 번 더했어?
세 번.
얘는 4를 몇 번 더했어? 얘는 4를 몇 번 더했어? 한 번. 얘는 4를 몇 번 더했어? 0번. 됐어? 그러면 얘네들이랑 차이가 몇 개씩 나요? 하나씩 나지. 됐어? 그러면 얘를 내가 다시 써볼게. 1 더하기 4 곱하기 4라고 쓸 수 있죠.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얘들아? 1 더하기 4 곱하기 3이라고 쓸 수 있지. 됐죠? 일단 5단계가 뭐라고요? 1 더하기 4 곱하기 4요. 근데 6단계는 뭐예요? 1 더하기 4 곱하기 5죠. 됐어? 그러면 n단계는 어떻게 쓸 수 있어? 1 더하기 4 곱하기 n-1이요. 돼요? 어. 그게 얼마라고요, 얘들아? 101개. 그러면 이 방정식을 세우면 되죠. 그러면 너네가 중요했던 게 뭐냐면 이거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라 이러한 규칙들을 찾는 게 중요했어요. 이해됐죠? 어, 해보세요, 얘들아. 바로 방정식 풀지 말고 규칙을 먼저 찾아. 1단계 몇 개, 2단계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됐죠? 그래서 n값 얼마 나와야 돼요? 몇 단계예요? 어, 26. 그래서 몇 번? 3번이요. 네. 끝났죠? 자, 앞에서부터 풀어보자.